어, 뭐야?
이천이십오 학년도 대학 수학 능력 시험이 오늘 천이백팔십이 개 시험장에서 일제히 치러집니다.
아. 와.
그동안 열심히 시험 준비한 수험생들, 그리고 마음 졸이며 응원해온 가족분들 모두 고생 많으셨습니다.
야. 캬. 난 내년이네. 아! 아하! 아, 뭐야!
펜치 이팔이 수험생 여러분, 그동안 공부하느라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.
아이, 렌트님?
수능 결과 상관없이 여러분은 존재 자체만으로도 소중한 사람입니다.
열심히 달려온 여러분들의 노력에 큰 박수를 보내드리겠습니다.
아, 풍신님. 아, 그, 그 노래 불렀던 사람들, 그 사람, 그분들이 하는 건가?
이제 더욱 행복한 미래를 향해 한 걸음 더 나아갈 시간입니다.
새롭게 펼쳐질 미래가 조금은 두려울 수 있을 거예요.
아!
그러나 지금까지 잘 했으니 분명 앞으로도 잘 해내실 거라 믿어요.
부같다.
그동안 고생해오신 노력과 시간은 결코 헛되지 않았습니다.
캬!
펜치, 이파리, 수험생 여러분들의 미래와 청춘을 힘껏 응원해요!
진짜, 와. 캬. 진짜 힐링이구나, 이게. 어, 니인살, 살아? 야. 난 내년인데, <laughs> 난 내년인데, 뗐네. 야. 힐링이었네요. 뭔가 마지막에, 아, 뭔가 감동이었어. 수능 수고했어요. 와. 아, 렌트님하고 풍신님, 버거님, 릴파님, 이렇게. 야, 힐링이었네요, 진짜. 좋았습니다. 킹행, 잘 들었습니다.